여러분, 우리 가족 띵띵 엄마, 아빠, 현수.
띵띵. <laughs> 현수 오빠.
네, 오늘 감자 심으냐고.
<laughs> 고생 많이 했습니다.
네, 많이 고생하셨습니다, 오빠.
네, 고생해도 이렇게 집에 들어오면은 현수 있어서 너무 좋아요.
네, charging, charging 에너지.
네, 다 떨어져서 에너지 다 방전됐는데 집에 들어오면 현수 에너지 charging 하고 있습니다.
Charging.
지금 이렇게 안고 있으면 에너지 charging 됩니다.
<laughs> 너무 좋아요.
<laughs> 아, 아빠도 좋아, 현수도 좋아요.
오. <laughs> 네.
<laughs>
화이팅, 여러분.
네.
오, 우리도 화이팅합니다. 현수, 착해줘서 엄마 고마워요.
예. <laughs>
오빠 사랑해.
네, 사랑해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치킨 먹습니다. 아버지.
네. 장인어른 한국에 오셔가지고 BBQ 치킨 처음 드셔보십니다.
네, 오늘 아버지 먹어보세요.
자, BBQ 치킨.
땡.
저희가 요즘 제일 좋아하는 치킨입니다.
Ừ.
와, 맛있겠다.
콜라도 있고,
네, 콜라도 있습니다.
이거는 양념 소금.
자, 치킨. 한국 치킨 진짜 오래간만에 드시는 거죠?
네, bố còn nhớ gà rán Hàn Quốc không?
Thì hôm nay mới ăn lại đây.
예전에 드셨었나?
Ừ.
Quên rồi hôm nay.
옛날에 드셨었죠? 예.
Ừ,
그때는 호식이 치킨 드셨잖아요.
네, 옛날에 한번 먹어봤는데 지금 맛이 잊어버렸습니다.
아, 맛 잊어버렸어요. 자, 그 맛을 되살리기 싶어서 자, 한번 열어보세요.
네, 다시 먹고 싶어요. 뭐?
Đây, hôm nay con rể mua gà rán cho ăn đây.
오늘 사위가 치킨 사줘요.
Đây.
네, 사이가 치킨 사드립니다.
Này, hôm nay được ăn gà rán đây.
뭐 하세요? 왜 이렇게 못 열어?
이거,
<laughs>
Ừ, ngon quá.
오,
오,
Ngon quá.
맛있겠어요.
네, 뭐 너무 맛있겠어요.
<gasps> 와우.
와.
와, 여기 양념. 여기 양념 BBQ.
Đây cũng gà.
응, 응.
Đây cũng gà. Ừ.
이거 치킨, 이거 치킨이야. <laughs>
아,
<laughs> Đây là gà rán thì gà chiên.
이거 프라이 치킨, 이거 프라이 치킨.
네.
<laughs>
Đấy, cô đang đòi ăn đấy. Ừ.
현수.
Ăn su. Ăn su.
이렇게.
Ừ.
아버지.
Ngon quá, gà rán Hàn Quốc.
Bố ngửi hương xem thơm không?
Ừ, người đã muốn ăn rồi.
먹고 싶어요.
<laughs>
아, 먹고 싶어요?
<laughs> 네, 먹어보세요.
자, 장인어른 치킨 드셔보세요.
À,
Bố muốn ăn gà cay hay gà không cay? Gà này là
안 매워요.
cay
매운 거 아니에요.
có bồ.
cay cay.
À, 매운 거 먹고 싶어요.
아, 자, 젓가락으로
네, 여기.
드리세요. 예.
아버지, 여기.
자, 닭발 큰 거 하나 드셔보세요.
À,
네. 아버지 먹어보세요.
này, đây là gà rán cay cay đây.
네.
À,
Cay. 양념.
아, 근데 안 매워요.
네, 좋아해요.
네. 자, 아, 좋아하시죠? 예,
네.
à, à.
장모님은 약간 매운 거라도 못 드셨는데 장인어른은 다 드실 수 있습니다.
네. Bố ăn thử đi.
드셔보세요.
Ừ.
Bố ăn bằng tay cũng được.
Ừ, ngon quá.
뭐,
Ừ.
Có cay không bố?
<laughs> 아니, 꼭 왜 그렇게 드시지?
Không, vừa,
<laughs> Bố phải ăn thịt đi chứ.
<laughs> 진짜 한 번도 안 드셔보신 것처럼 진짜.
vừa quá. Ừ.
껍질만 먹는 것 같아요.
아니, 그게 위에 다리부터 들으셔야지.
Bố phải ăn cả thịt ở trong đi.
어.
<laughs>
Ừ. Được,
Bố ăn từ từ cũng được.
10 điểm.
10점.
10점이에요?
<laughs> 맛있어요.
10점 만점 10점?
아,
<laughs> 음,
여기는 무.
Quá tuyệt vời.
무김치.
여기는 무 삶아요.
아, 열무,
베트남 스타일. 열무 삶아요.
Đậu, đậu luộc.
여기는 뭐지?
신선초.
신선초 볶음.
네.
밥 맛있게 드세요.
네, 맛있게 드세요.
네, 치킨 이거 소금.
Ừ.
뭐? Vị thế nào? Ok.
Ngon ngon. Ok ok ok.
맛있어요.
그냥 손으로 자꾸 드셔도 됩니다.
뭐가
Này ngon lắm.
네네.
Này, gà rán này con rể mua ngon. Cảm ơn con nhé, hôm nay nằm mẹ con mua gà rán này tuyệt vời đấy, bố thích lắm. Ừ.
오늘 사위 맛있는 치킨 사주니까 너무 좋다.
음.
Ừ.
<laughs>
Lâu rồi mới ăn gà Hàn Quốc kiểu Hàn Quốc quá nhỉ?
Ừ.
Ở Việt Nam có kiểu rán này không bố?
Không.
베트남 이런 스타일 아직 없어요.
아, 하노이 가면 있죠.
하노이 아마 있는데, 그런데 아버지 하노이 안 가니까
예, 예. 그렇죠. 하노이 안 계시니까. 예.
Bố về gần 2 năm rồi được ăn. Ừ. Ừ.
2년 정도 지금
아, 2년 만에 먹는 맛이에요?
네 한국
아,
Đây ngon à.
갔다 오잖아요.
그렇죠. 아버지 장인어른 한국에 이제 오신 지 2년 만에 오셨으니까 2년 만에 한국 치킨 맛을 느끼십니다.
맞아요. 네.
Ừ.
2년 만에 드시는 한국 치킨 어떠세요?
Ăn lại thấy vị có giống ngày xưa không bố? Có thấy ngon không?
Ngon ngon.
맛있어요.
맛있어요?
아버지 잘 드시고 있어요.
네.
밥 맛있게 드세요.
예, 당신도 치킨 하나 뜯어보세요.
Cái vị này không quên được. Đúng không?
저도 이거 다리 하나 먹을까?
네, 다리 하나 뜯으세요.
아니, 오빠 고생했으니까 오빠 다리 드릴게요.
아, 나 다리 하나 주는 거예요? 고마워요.
제가 날이 날개 먹을게요.
아, 날개. 그래요. 날개 당신, 예, 날개 드세요.
네.
날개가 이렇게 양념 찍어서 먹어요.
음, 음.
맛있다.
맛있어요?
Gà rán rượu ngon. Ừ.
<laughs> 인삼랑.
Được.
장인어른은 지금 인삼주 드십니다. <laughs> 인삼주.
Ghê.
제일 좋아하세요, 인삼주.
Rượu ngon quá.
<laughs> 인삼주 제일 맛있어요.
네, 맛있어요.
<laughs> 네, 네.
맛있다.
어때요? 맛있어요?
와, 이 집은 괜찮네요, 오빠.
괜찮아요. 우리 집 근처에선 제일 맛있는 치킨집 같아요.
자주 가겠어요.
네. 우리 진짜 요새 자주 여기 시켜 먹는 것 같아요. 네.
맛있다.
맛있어요? 이제 사장님 우리 알 것 같아요. <laughs> 한 세네 번 시키면 이제 알잖아요. 아, 이 집 또 전화했네. 이렇게.
Ừ.
맛있다.
가보니까 바빠요.
Bố ăn cái này hay cái này, ăn thử cái này nhé.
Ừ.
아버지도 bố thì ăn cái gì ăn đây.
네. 요번에 이제 예, 프라이 한 것만 드셔보세요.
이렇게 너무 큰 거야? <laughs> Cái này là bố chấm thử cái này.
뼈 있어요. 조심하세요.
Đùi đùi.
예.
Cánh.
Ừ. Nó lại ngon.
이것도 맛있어요. 아버지 잘 드시니까 다행이에요.
아, 그래요.
Cái này cái đùi chứ, ăn lườn ấy. Lườn lườn.
가슴.
가슴살.
Ăn nó cũng mềm mà quá nhỉ. 고기도 부드러워요.
음,
밖에 아삭아삭 맛이 나고, 괜찮네요.
그쵸.
아버지 요즘 이가 나이가 좀 있잖아요. 먹으면 고기 들어가요.
음, 그쵸.
그러니까 딱딱한 것도 싫어요.
부드러운 거 좋아하시죠?
네. 이 치킨 좀 부드러우니까 괜찮아요.
음,
맛있대요. <laughs>
맛있어요. <laughs> 다행입니다.
저도 좋아해요.
네.
오빠도 많이 많이 드세요.
네.
Ngon ngon con ạ.
맛있다.
Tuyệt vời đấy.
좋아.
Ừ.
엄마 매운 거 못 먹는데 아버지 다
Ngon.
음.
드셔요.
장인어른은 이제 매운 거 다 드시니까 먹을 수 있는 게 많습니다.
맛있다. 오빠 드세요.
네.
오빠 여기.
Ừ.
오빠 거.
음.
오빠 다리 하나 드세요. 오늘 너무 많이 고생하셨습니다.
네. BBQ 프라이드 하나 먹어보겠습니다. 오, BBQ 프라이드 다리는 처음 먹는 것 같아. 당신이 다 먹었잖아.
네, 맨날 제가 먹으니까.
음.
오빠 여기 양념 없나? 소금 드릴까요?
이거 소금 있어.
네.
맛있다.
괜찮죠?
맛있네.
많이 드세요. 오늘 안 해줬지?
음,
다리 드리니까 어때?
맛있다. 후라이드만 먹어도 맛있겠네.
네. 사랑해서 다리 주는 거예요.
아, 그래?
원래 한국 사람은 사랑하면은 라면 줄까?
라면 먹고 갈래? <laughs> 이러잖아.
그런데 라면은 건강에 안 좋은데 왜 라면 주지? 그런 스토리 있나?
그냥 아, 스토리 있어.
어,
그 의미 다른 의미야. 라면 먹고 갈래?
네.
밤 12시에 여자 집에서 여자가 원룸에 사는데 술 한 잔 먹고 이제 헤어지기 섭섭해. 그래서 라면 먹고 갈래?
응.
우리 집에 오란 뜻이야.
아, 그래요?
음.
그거는 가서 진짜 라면 안 먹어요?
진짜 라면 안 먹을 수도 있지.
어, 그래요? <laughs> 아유, 처음 알네.
<laughs> 진짜 라면 먹고 가는 남자도 있고.
어, 가서 마음에 안 들면 가지 뭐.
음. 음.
맛있다. 많이 드세요. 오빠 라면 먹을래? <laughs>
난 치킨 먹고 있습니다.
왜? 내 라면도 먹자. 우리 방에 가서 라면 먹을까?
우리가 아직 라면 먹고 그런 건 아니지.
아, 그래요?
그거는 썸 타는 사람들한테만 그러지.
아, 지금 결혼해서 라면 안 먹어요?
결혼해서 라면 먹을래? 그러면 너 나 싫어하냐? <laughs> 이런 뜻이지.
<laughs> 아, 그런 의미가 좀 다르네요.
음, 음,
음, 예, 현수가 놀고 있어요. 아빠 많이 드세요. 야채도 드세요.
맛있다. 음.
와, 여기 봐요. 야채랑 치킨 맛있겠어요. 치킨 광고 아니에요, 여러분.
왜 광고 아니에요?
아,
치킨 광고는 유명 아이돌이나 해요. <laughs> 아주 진짜 유명한 사람들.
네.
아버지 야채 먹는 거 엄청 맛있어요.
우리는 그냥 먹방입니다.
네, 먹방.
먹방. 양념 먹어보겠습니다.
양념 많이 드세요. 오빠 양념 치킨 좋아하니까.
양념 뭐가 있나? 양념치킨 좋아합니다. 우와, 많아. 날개다.
날개 드세요.
자, 먹어보겠습니다. 좋아.
좋아요? 많이 드세요. 야채랑 드세요, 오빠.
네.
고기만 먹지 말고. 야채랑 드시고 건강하세요.
아, 근데 후라이드가 맛있네. 후라이드 맛있다.
네. 저도 막 먹겠습니다.
촬영 그만하고 빨리 드세요.
오빠 먹는 거 보고 침 나요, 침.
다 먹어. <laughs>
<laughs> 뭐도 안 여보?
À, ngon này, gà rán ngon, ăn nhiều.
아버지도 치킨 맛있대요.
Cảm ơn con rể nhiều nha.
네.
Mai lại mua nhá.
사위 감사해요.
<laughs> Ừ.
내일도 사냐?
내일 또 치킨 안 먹어요.
네, 네.
<laughs>
내일도 사요. <laughs>
Bình luận.
현수 지금 되게 재밌게 잘 놀고 있습니다. <laughs> 이불하고 놀아. <laughs> 재밌어요. <laughs> 너무 재밌어. 짠, 다 먹었습니다.
Này, con gà này hôm nay bao nhiêu tiền vậy?
네? 이거요?
얼마 냈어요?
아, 이거는 지금 저희가 포장해 가지고 왔습니다. 그래서 2만 원. 배달시키면 23,000원.
Đi đến mang về là giá là 20.000 won, khoảng 400.000 Việt Nam đồng.
400.000 Việt Nam đồng đấy.
2만 원.
Ừ.
Bố thấy ở Việt Nam mua ăn có ok không? Việt Nam mà có giá 400.000 mua mua.
Mới là có đâu mà mua không không có mà người ta rán cái này khéo khi phải hơn.
베트남 이거 없어요.
없어요?
이렇게 만들면 아마 베트남 가격 똑같거나 더 비쌀 수 있어요.
어. 아, 베트남에서?
음.
어. 베트남 장인어른 하노이까지 가서서 이거 드시나요? 이러면은? 드시려면?
Bố lên Hà Nội để ăn gà rán kiểu này bao giờ chưa?
Chưa. Bố chưa được ăn lên Hà Nội chưa?
못 가요.
못 가요? 아, 그렇지.
음.
하노이까지 치킨 먹으러 가기 힘들지.
비싸.
<laughs> 그치.
당신 서울 가서 <laughs> 뭐가 먹어봐요.
서울 가서 치킨 먹는 거랑 똑같은 거네?
음.
Hôm đấy hôm đâu đâu bố con mình ăn phải ăn lẩu đúng không nhỉ?
음.
음.
아직, 아, 어.
Chưa chưa ăn gà rán Hà Nội.
우리 하노이에서 샤브샤브 한번 먹었잖아요.
예.
치킨 아직 안 먹어봤어요.
아, 그렇지, 그치, 그치.
음.
Ừ. Đấy.
아직 뭐 시골이나 읍내나 이런 데는 치킨집이 없죠.
하노이에서도 이런 맛이 안 나와요.
아, 이런 맛이 안 나요?
아직 이런 스타일 아직 없어요.
맞아.
그냥 다리 애기 아이들을 좋아하는 스타일.
음, 음.
다리 프라이 하나 그렇게 많이 해요.
아, 하나만 후라이 해가지고 팔고.
음.
아,
그렇게도 지금 경제가 안 좋아서
음.
살기 좀 힘들어요.
아, 그것도 사기 힘들고.
아직, 장사 아직 그렇게 많이 좋지 않아요.
아, 한국은 치킨이 제일 싼 것 같아요, 네, 이제 생각해보면.
음,
고기 먹을 수 있는 것 중에서 2만 원이면 뭐, 치킨이 제일 만만하죠?
음.
<laughs> 어,
베트남 지금, 돼지고기 많이 먹어요.
네. 아, 돼지고기 많이 먹어요?
음.
음,
치킨도 좋아하는 사람 많아요.
음,
그리고 사서 요리해야지.
네.
이렇게 사람이 요리하면은 비싸잖아요.
그치.
그러니까 아직 장사 안 돼요.
아, 아하. 근데 요것도 요리하는 방법에 따라서, 어, 그 가격대가 좀 싸지면은 사람들이 좀 살 수는 있겠다.
음.
<laughs> 그렇겠네요. 아, 오늘 잘 먹었습니다.
Ừ.
잘 먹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재밌어요.
감사합니다.
<laughs> 아유, 이런 건 또 처음이네. 현수 이렇게 노는 거는.
나도 처음이야.
우와.
이걸 가까이 넣는 거 그래.
음.
Quay bắt đầu là đưa lên bên Việt Nam là bảo mày.
<laughs> 아유, 재밌게 노네. 조심해야 돼요. 음. 아빠 옆에서 지켜볼게요. <laughs>